남자인데 특히나 이 당시는 더 가부장적인 사회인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야. 부엌일을 한다고. 이거 기본 전제가 뭐예요? 나는 남자야. 나 열자야. 나 호자한테 옛날에 배웠던 사람이야. 나 사람들한테 영향력 있는 사람이야. 나 수양이 어느 정도 된 사람이야가 아니라 3년의 공부를 한 다음에 얘가 처음에 한 게 뭐냐면 나는 남자라는 의식이 없어요. 남녀가 유별한데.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을 먹이듯 돼지를 먹였다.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나는 사람이다라는 의식이 없어야 돼. 나는 사람이다라는 의식이 없어야 돼요. 인간이 가장 고귀하고 이런 생각이 없어야 돼. 돼지는 스팸으로 만들 수 있어. 이런 생각이 아닌 거예요, 지금. 갑자기 말이죠. 나랑 같은 학렬인 거야. 나랑 위상이 같아, 돼지가. 요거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굉장히 힘든 거예요. 나는 인간이다라는 게 없어. 이거에서 여러분들이 짐작을 해야 된다고. 나는 남자가 아니야. 나는 남자라는 의식이 없어. 마음을 비웠다라는 게 뭐라고 그래요? 그거잖아. 부인 죽었다고 음식 못 해먹은 할아버지는 제대로 된 할아버지가 아니죠. 자기가 해먹어야지. 없으면 해먹고 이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배고프면 먹어야지. 그게 건강한 거지. 그런데 처음에 뭐예요? 나는 남자다라는 게 지워졌잖아. 장자가 그리 강조했던 비었다라는 게 뭔지, 그 자유로움이 뭔지를 아는 거야. 나는 남자다를 지웠다고. 우리 빈배 이야기 기억나죠? 비어있으니 충돌도 안 하고 부드럽게 흘러가잖아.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아내를 위해 부엌일을 하려면 나는 남자다라는 걸 지워야 된다고. 공자가 봤으면 놀랄 일인 거예요. 남자 여자가 없는 거야. 내 아내랑 아내라는 의식도 없어. 나랑 같이 사는 사람인 거야. 내가 밥할 수도 있고 이 사람이 밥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왜 밥을 했겠어? 부인 대신 왜 밥? 그 밥 누가 먹겠어? 부인이 먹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밥했으니까 내일은 네가 해? 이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밥을 누가 먹겠어? 부인이 먹는단 말이야. 놀라운 반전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아, 드디어 그게 없어진 거야. 이 열자한테서. 비움의 첫째, 나는 남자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열자라는 인물로 상징하는 게 처음서부터 애초에 정공법적으로 치고 나가는 거예요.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뭐를 하느냐? 군군신신 부부자자랑 삼강오륜을 지키는 인격이 아닌 거야. 삼강오륜이 붕괴가 돼버리는 거예요.
제일 먼저 그래서 그거 먼저 얘기하는 거야. 부인한 밥을 했다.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밥 해주는 거예요. 남자니까 밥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거 없는 거야. 이해되시죠? 두 번째는 <laughs> 더 확장되잖아. 인간에서 벗어나는 거야. 인간에서 나는 인간이야. 나 우월해. 나 필요하면 돼지 잡아먹어. 이런 게 아니에요. 동물과 같아집니다. 나중에 제가 얘기를 하겠지만 인간이 가진 가장 큰 허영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인간은 죽을 때까지 먹는 존재로 있으려고 그래. 그래서 인간의 최악의 풍습이 화장이에요. 내 거를 다른 짐승이 못 먹게 하려는 의지가 있어. 오만한 거야. 나는 죽을 때까지 인간은 먹는 존재여야 되겠다. 나는 먹히는 존재가 안 되겠다라는 이 오만. 거기서 모든 환경 파괴가 거기서 벌어져요. 자기는 뭔가 빠져나와 있을 것 같지? 의미 없습니다, 그거. 근데 지금 여기 장자가 인간의 포기 선언을 하는 거야. 놀라운 거예요. 2500년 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요런 발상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 또 보통 모든 일이 특별히 편애하는 일이 없다. 이것도 그냥 여러분, 아유, 그냥 공평하게 그랬나 보다가 아니라 편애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도 있잖아요. 이게 더 가치 있다라고 같이 나누는 게 있잖아. 이게 더 소중하고 이해되죠? 이게 이러면은 이제 또 골치 아픈 거예요. 여기 집에 있는 내 아내야, 내 거야, 내 돼지야 라는 의식도 사라져야 됩니다. 이 사람은 말이죠. 옆집 부인을 위해서 밥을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아내가 너 미쳤냐? 너 팔불출이냐? 야! 왜 옆집에 가서 밥을 해? 그게 아닙니다. 밥을 못 해먹고 있으면 가서 밥을 해줄 사람인 거예요. 이게 너무 세지는 거예요. 이 사람 이게 이제 장난이 아닌 거야. 이 사람 무시무시한 사람이 된 거예요. 호자가 감히 짐작하지 못할 수준의 3년 만에 그냥 스며드는 거. 부엌에 스며들고, 돼지 키우는 데 스며들고, 옆집에 스며들고. 이해되시죠? 닥치는 대로 오는 대로 스며들고, 급한 사람 도와주고. 이해되시죠? 그냥 어렵지가 않아. 와, 이렇게 살기 힘들다. 근데 이렇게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았대. 그러면 입증한 거 아니에요? 가능하다고?